자, 이종복입니다. 두 번째 영상 드리겠습니다. 에, 이게 순서가 사실 바뀌었어요, 여러분. 원래 첫 번째 영상에 지금 얘기를 뜨고 두 번째 영상에 그 캔들 기법 영상을 떴었어야 되는데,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나는 시장보다 기법을 더 중시 여기는 사람이라 그 얘기를 먼저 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좀 잘 참고하시고, 자, 오늘 주식시장인데 사실은 오늘 삼월 마지막 주 아니면 일 분기 마지막 전략 막 이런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 게 좋을 수도 있었는데, 그냥 망설이다 좋은 종목 다 놓칩니다. 요걸로다가 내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뜰 거예요, 여러분. 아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뭐 미국 시장하고 홍콩 항생시장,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분차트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일봉을 가지고 장대음봉, 장대양봉에 관한 설명한 것도 요번 강좌가, 오늘 강좌가 캔들 강좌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 한번 놨던 거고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선 캔들 쪽을 먼저 들어가서 한번 보고는 갈게요, 여러분. 여기 보면 실전 캔들을 얘기할 때 아까 얘기한 거, 이종복은 캔들 하나만으로도 책을 한 권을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 예. 여기 보면은 이게 이종복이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할 때 시장 판단, 이건 캔들 기법이고 장대음봉, 장대양봉의 캔들의 조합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캔들의 조합입니다. 근데 요 캔들의 조합과 지금 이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니까 잘 보세요, 여러분. 망설이다 좋은 기회 다 놓친다는 얘기. 자, 지금 종합을 보시면, 종합을 보시면, 에, 이동평균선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한테 지난주 금요일날 이종복이가 보는 지수의 어떤 모, 목표치 고점 정도 나는 사백십오에서 사백십칠은 본다, 요런 얘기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적삼병, 흑삼병 기법으로 얘기할 때 이것은 적삼병 좋지 않은 예에 들어간다. 적삼병이 나올 때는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그런 장대양봉이 나오는 게 좋은 것이다. 막 요런 얘기 했었죠. 자, 그 다음 나는 여러분들한테 최근 뭐 종목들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수반이 되지 않아서 도구 거품을 안 무는 것이지, 성광벤드 이거 거래량이 한 이백만 주 정도 터지면, 그죠? 어, 뭐 구천 원 정도까지는 가는데 지금은 그게 안 터지지만 어쨌든 돌파 양봉이 나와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이거 얘기한다네 분명히 얘기해 줬죠. 자, 그 다음에 하이록코리아 이 정도 주식이면 뭐 얘기 못할 이유가 없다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했고, 그 다음에 연초부터 이 종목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전자, 에스디아이 쪽을 추천한 게 아니고 조선주를 추천해서 어, 현대미포조선이 급등을 할 때, 아, 현대중공업하고 현대미포조선이 급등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그 얘기 정말 많이 했어요. 여러분 맞죠? 한번 얘들이 지금 어, 얼마만큼 올라갔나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추천한 게 대우조선해양이다라는 얘기 했거든요. 최근에 종합은 박스권에 갇혀서 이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이 아까 일봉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조선주는 현대미포조선하고 현대, 이거 한국조선해양은 현대중공업입니다. 얘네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하면서 결국은 순환매로 삼성중공업하고 대우조선해양을 데리고 갔으며 부수적으로 조선기자재까지 급등시켜 놓고 있죠. 그 섹터 섹터마다 그 구간 구간마다 주도주 혹은 가장 잘 가는 주식은 이 종목은 반드시 포트폴리오로 추천해 준다라고 얘기했죠, 여러분. 충분히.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뭘 생각해야 되느냐? 내 휴켐스까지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휴켐스도 요새 보면 엄청 많이 올라왔죠, 여러분. 근데 내가 지난주에 일요일날 온라인 강좌할 때 비회원들한테도 그 얘기를 했었어요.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예전에는 전문가 방송 추천주 수익률 해가지고 엑셀표 보여줄 때 기본 사십, 오십 퍼센트에 심한 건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짜리가 수두룩했었죠. 그죠? 근데 요새는 그 추천 종목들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수익률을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종목을 추천해서 먹여주는 주식이 열 개 중에 다섯 개, 여섯 개라면 이건 엄청난 거야. 대신 한두 개는 안 가는 건 있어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한테 맨날 얘기하지만. 근데 지금 보시면은, 보면은 알게 모르게 종합은 박스권에서 움직이지만 탄소 배출권, 태양광, 조선, 철강, 은행, 풍력, 태양력 다 올라갔어. 정권 테마주 말고도. 못 가는 게 뭐예요, 여러분? 지금 못 가는 거. 못 가는 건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전자, 에스디아이, 삼성전기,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 엔씨소프트, 네이버, 카카오톡 이런 종목이죠. 맞죠? 연초에 개인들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유입된 시가총액 상위 열 종목 정도의 주식들만 못 가는 거지, 대신 이제 거기에는 아이티하고 전기차가 포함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전기차 관련주들이 못 가는 것은 맞아요. 맞죠, 여러분? 근데 이종복이는 전기차 섹터에서 삼화콘덴서 추천해줬다라고 하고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고 거래량이 없어 이평선 못 넘어가 다시 되밀리는 거야. 근데 얘는 어쨌든 거래가 실리면 육십 일선을 넘어갈 수 있는 기대감이 있을 정도의 흐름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자, 이런 얘기를 해서 회원가입을 안 한다는 건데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야. 왜? 종목도 가끔은 넣어야지. 자, 삼화전기 같은 주식 보면 분명히 경쟁력이 있는 그림이 나오는 주식들도 있는 겁니다. 약한 섹터 속에서도 좋은 주식을 찾으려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어요. 맞죠? 제약주도 보면 내가 아까도 첫 번째 영상에 얘기했지만은 셀트리온이 어쨌든 먼저 올라가면 여기 보면 작년도에도 셀트리온이 죽다가 어쨌든 꾸역꾸역 육십 일선을 넘어가면서 움직이고 그 뒤에 주변 제약주들이 폭발했어요. 그건 알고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이렇게 움직임이 좋게 나오면 결국은 제약주 쪽에도 순환매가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때하고 장세가 바뀌고 종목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그때만 못하기 때문에 종목들을 압축해야지 될 필요성은 있지만 주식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할 거고 주식을 끝까지 할 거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만 알고, 여러분 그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만 알고 시장을 바라보면 분명히 돈이 되는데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내가 일요일날 주식시장 대세판단법 강의를 했어요, 여러분. 아마 이 얘기를 다른 사람들도 뭐 일부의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은 잘 보세요. 여기 주린이들. 이러한 강력한 상승의 어떤 주식시장은 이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러니까 증권 역사가, 증권 역사가 이백 년이 지나도 이러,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하는 시장은 여러분들 구경 못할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최근 주린이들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가는 시장에서 주식을 했다라는 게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그 환상을, 그죠? 여러분들한테 위험을 없애는 쪽이거나 아니면 그 환상을 깨줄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우리나라에서는. 돈을 벌어주면서 그 환상을 여러분들이 빨리 그 환상에서 빠져나와야 된다는 거지. 저것은 증권 역사에서 딱 한 번 정도 나올 만한 그런 장. 예전에, 아, 요까지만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돼. 중국 시장도 이런 식으로 찔끔찔끔 찔끔찔끔 올라오다가 슈팅이 걸린 다음에 슈팅이 나와가지고 십 년 이상 이런 얘기하면 또 대표님 회원들은 또 아, 저 얘기는 하면 안 되는데 또 그럴 것 같은데? <laughs> 그쵸 여러분? 어, 그래도 나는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보세요 여러분. 마지막에 슈팅이 걸리는 시장은 잘못하면 여기 보세요. 중국이 이천칠 년도에 이렇게 슈팅을 걸어놓고 보세요 여러분. 이천십오 년도에 슈팅 걸기 전에도 이천칠 년도에 여기서 슈팅 걸어놓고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 여러분. 마지막에 이렇게 초강력으로 올라가는 장은 원래 역사에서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거야. 근데 저 당시 중국 시장은 여기서 올라오는 마디가 길었고 컸기 때문에 이게 커 보이지 않아서 다행이지만은 어쨌든 마지막 마디에서 저런 엄청난 슈팅이 나오는 것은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새 주린이들은 이 마지막에서 나오는 슈팅의 맛을 이걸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 이거를 빨리 없애야 되는데 이걸 못 없애면은 여러분들이 고생이 되게 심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이 정상적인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여기 유튜브 사람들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릇 주식시장은 지금과 같이 움직이는 게 정상인데 여기가 비정상이다 보니까 여기가 이상하게 보이는 거라는 거야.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자 보세요 여러분. 떡집을 치면 나오는데 올 이월 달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종복이가 여러분들한테 대형주 하지 말고 테마주를 하고 뭐 중소형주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이미 한 두 달 정도가 지난 겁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또 얘기해 주잖아. 봐봐 여러분. 그죠? 경험이 없는 거. 그죠? 어. Basis backwardation에 의한 시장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려줬죠? 자 보세요 여러분. 최근에 주식시장은 basis가 backwardation에서 움직이고 있잖아. 봐봐. 여기 유튜브 사람들 내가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엄청나고 완벽한 것들을 알려줬는지 여러분들은 아직도 감이 안 잡히죠? 이해가 가야 저해가 오는 겁니다. 이해가 안 가는데 어떻게 저해가 옵니까? 그죠? 보세요. 최근 주식시장에서 콘댕고로 움직인 콘댕고가 나온 적은 여기 딱 한 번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원래 이렇게 backwardation이 나오면서 움직일 때는 지수가 급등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 근데 지난 연말 연초장에서는 이런 backwardation이 나왔는데 지수가 급등했잖아. 자, 그러면 backwardation이 나왔을 때 지수가 급등한 게 잘못된 게 맞는 거죠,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시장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어차피 주식하는 사람들은 이게 정상적인 장인 거예요. 뭐 무서워하거나 뭐 이, 이런 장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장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까? 머뭇거리다 좋은 주식 다 놓친다는 얘기야, 여러분.
아시겠어요? 어. 자, 할인 이벤트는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오늘 좋은 얘기 해주는 거고, 패러다임 얘기도 했잖아요, 여러분. 그죠? 작년 시월 달에 내가, 자, 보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이 몇 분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빨리 인지를 해야 돼요, 여러분. 자, 현대중공업 십일월 달부터 올라갔어요. 자, 포철 구월 달부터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은행주가 그때 잠깐 움직임이 좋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구월 달부터 구월 달부터 시월 달, 십일월 달 사이에 분명히 은행주가 주식시장을 이끌어갔잖아. 요까지 이해가 됩니까? 저때 종합은 잘 봐야 돼요, 여러분. 구월 달에서 시월 말까지입니다. 구월 달에서 시월 말까지 종합은 분명히 박스권에서 우하향으로 밀려내려가고 있었잖아. 봐봐. 여기, 여기 보이죠? 이렇게. 종합이 박스권에서 우하향으로 살짝 밀려내려가는 이 시점은 팔월 말에서 시월 말이었습니다. 이때 업종 대표주들이 죄다 약했었던 거야. 근데 은행주는 구월 달부터 올라가기 시작했었던 거야. 봐봐, 여러분. 뭐 때문에? 바이든. 그죠? 보이죠, 여러분? 구월 달부터 은행주가 삼만 원대부터 사만 팔천 원까지 올랐고, 자, 포철. 포철도 보시면은 구월 달 십팔만 원짜리가 이십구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십일월 달에 고점을 넘어가면서, 여러분 보이십니까? 십일월 달에 고점을 넘어가면서 현대중공업을 순환매를 야기시켰어요. 맞죠? 이걸 여러분들이 지금 까먹으면 안 돼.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시장을 완벽하게 얘기해 줬었던 거야, 여러분. 근데 이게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전자, 현대차, 기아차, 에스디아이 저런 대형주들이 갑자기 연말 연초에 느닷없이 급등하면서 이게 묻힌 건데, 이게 묻힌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장의 방향을 내가 얘기해 주는 대로 패러다임의 변화를 인식하고, 그죠? 그 패러다임의 변화를 인식하고 이쪽 위주로 시장을 접근했다면 분명히 지금 남들보다 떼돈 버는 게 맞는 거야. 금요일에도 얘기했지만 머뭇거리다 다 놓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지금 휴켐스 후속타로 추천하는 주식이 있고 대우조선해양 후속타로 추천하는 주식이 있는데, 아 그래도 하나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갈게요, 여러분. 내가 이천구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초에 현대건설 기계서부터 이런 주식 엄청나게 추천 자주 한 거를 이토마토 사람은 아는데 유튜브 사람은 모르거든요. 두산 바켓 한번 보세요, 여러분. 기똥차게 날라갔죠? 근데 물론 뭐 오늘 윗꼬리는 생기지만 이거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알게 모르게 분명히 잘 가는 주식이 많습니다. 다만 내가 최근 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계속해서 하지만은 다른 주식들의 후속 매수세가 들어올 만큼의 어떤 거래량이 다른 종목에서 보이면 도구 거품인데 그건 안 보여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거품을 안 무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보세요, 여러분. 오늘 아이티가 비리비리해도 테스는 또 어쨌든 안 빠져요. 그 다음에 테크윙도 보시면은 요새 그냥 비리비리하게 올라가잖아요, 여러분. 세게는 못 올라가도. 주식 어차피 할 거고 돈을 벌겠다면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주는 마지막 영상. 주식시장은 패러다임이 바뀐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트럼프 정권은 지난 거예요. 바이든 정권이 들어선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바이든 정권에 유리한 쪽을 빨리빨리 찾아서 여러분들이 수익률 게임을 해야 돼요. 내 추천주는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바이든 정권 수혜주들로 집중되어 있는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들만 모르는 거지. 자, 월요일날 힘차게 땀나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어요, 여러분. 삼십일 일까지가 할인 이벤트인데, 아, 이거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돈 벌고 싶으면 지금은 나밖에 없어. 그리고 이런 시장을 나는 여러분들한테 두 번을 집중적으로 강조했던 거야. 작년 시월달, 올 이월달. 여러분 알겠어요? 어, 작년 시월달과 올 이월달에 이 시황을 강조를 해줬던 겁니다. 그 백데이터가 이런 거. 아시겠어요? 어, 그 백데이터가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 백데이터가 이런 거. 지금은 개별주 테마주 장세. 나오죠? 농업, 광물, 구리, 비트코인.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계속 저런 얘기만 해줬잖아. 그죠? 어, 계속 저런 얘기만 해줬어요. 여기 보면 동네방네 떠드는 주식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동네방네 떠드는 주식들은 시장이 좋을 때 잘 가는 거지 시장이 비리비리하니까 동네방네 떠드는 주식들은 결국 못 가지 않습니까? 보세요, 여러분. 다 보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올 초부터 일, 이, 이, 삼월 달로 오면서 이 주식시장을 다 얘기해 준 겁니다. 최근에 공포지수, 변동성지수 얘기한 거 다 여기 나와 있고요. 여러분. 박스권 얘기 다 들어가 있고요. 최근 강세 종목은 테마주, 개별주 전성시대. 다 얘기해 준 거죠, 여러분. 확인됐죠, 여러분? 돈 벌고 싶으면 이게 마지막이다. 여러분들한테 내가 권하는 거는 이게 마지막이다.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패러다임의 변화를 빨리 인식하라. 아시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원래 오늘 제목은 조선주 강세가 중요한 이유 해갖고 영상을 뜨는 게 맞는 거였지만은 내가 여러분들 애가타라는 노래 있죠, 여러분. 애타게. 애타게 이 제목을 썼지만 내용은 결국은 패러다임이네. <laughs> 자, 영상 이것으로 <laughs> 마치겠습니다.